안녕하세요. 이번에 플레이할 덱은 야거리입니다. 야거리는 물에너지 세 개로 기본 삼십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벤치에 일 점 야거리, 야거리 이엑스 수만큼 데미지가 증가하는 포켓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덱의 모든 포켓몬이 야거리로 세팅이 되어 있고 해당 덱은 해외 온라인 대회 플로고 이엑스 팔 강에 들어간 레시피입니다. 일 점 야거리는 동료 부르기로 덱에서 야거리를 벤치에 부를 수 있고 아이템, 물고기 네트를 사용하여 기절한 야거리를 다시 회수하는 전략입니다. 야거리 이엑스로만 경기를 하기에 좀 힘들 수도 있지만 그만큼 야거리 이엑스는 현재 포켓의 기본 이엑스 포켓몬 중 가장 높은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가장 <laughs> 큰 단점은 <laughs> 이 덱은 춤추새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면 바로 배틀을 진행할 건데 지나가시는 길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뭘까요?
네, 첫 번째 경기는 성공으로 진행하고요. 상대는 초타입입니다. 일 점 아거리랑 아거리 S 두 장이 있는데 일단은 현재 덱에서 리소스를 다 빼기 위해서 일 점 아거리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상대 뮤츠 스타트 하고요. 뮤츠기라 덱이겠네요. 또 루나라를 사용하는 버전일 수 있어요. 일단 아거리 이엑스까지 내려주고요. 어차피 뭐 초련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이 덱은. 그대로 턴 마치겠습니다. 오히려 레드카드나 마스 맞아서 아거리 이엑스가 들어가는 게 더 치명타예요. 음, 상대는 당연히 기라티나 나오겠죠. 이제 코스모그까지 나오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뮤츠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그대로 기라티나 특성까지 사용합니다. 와, <laughs> 동료 부르기로 불러야 될 친구가 손에 다 잡히고 있네요. 이러면은 좋은 트레이너스를 못 잡은 확률이 더 높죠. 아, 동료 부르기 사용해서 이제 마지막 아거리까지 가져옵니다. 일단 전략 자체가 일 점 일 점 이 점을 갈지 아니면 일 점 그 다음에 아거리 이 점으로 가면서 뭐 마귀 역할을 할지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염동탄 돌아와서 아거리 기절하고요. 워낙 체력이 낮은 포켓몬이라서 뭘 해도 한 방에 기절해버려요. 여기선 마귀 역할로 아거리 이엑스 나가줍니다. 아, 필요없는 몬스터볼이 또. 일단 물고기 네트 사용해서 아거리 다시 회수하고요. 그대로 벤치 깔아주고 일단 리퍼가 있는 상황이라서 벤치 아거리에게 플레이하고 턴 마치겠습니다. 제일 최악이 염동탄 사이코 드라이버인데 아, 사탕 루나아라까지 지나고요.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하필이면 또 손패 이슬이 없네요. 아니, 갸라도스 할 때는 그렇게 잡히던 이슬이 아거리 할 때는 거의 못 잡더라고요. 어우, 바로 사이코 드라이버가. <laughs> 아, 비상. 오, 주에. 일단 이건 살아야죠. 어쩔 수 없이 아거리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주해를 써야 될 상황인 것 같네요. 일단 아거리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네, 주해 바로 사용해서 일단 체력 회복하겠습니다. 어차피 다음 턴 상대는 염동탄밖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대로 턴 넘기고요. 어, 상대 박사연구 사용하고, 제가 루나라를 소개하면서 뭐 뮤츠까지 좀 거론을 해, 해드렸어야 되는데, 일단 상대가 뮤츠를 사용하니까 여기서 제가 좀 말씀드리면은, 물론 뮤츠가 좀 편하고 공격 딜은 더 높긴 합니다. 어, 결국 사이코 드라이버가 초에너지를 trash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에너지를 계속해서 옮겨주는 플레이가 끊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일 점대까지 상대하는 느낌으로 그래서 레쿠자를 사용했던 느낌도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후퇴하고 뭐 태용 없기를 바라야죠. 이제는 사이코 드라이버를 일단 아거리에 기절 안 하고, 만약에 상대가 사이코 드라이버 써주면은 감사하죠. 그러면 제가 다음 턴에 아거리로 뮤츠 기절시켜버리면 이제 초에너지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제 쪽에서 시너지를 더 많이 챙겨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게 뮤츠가 아니라 레쿠자였다. 그럼 벤치에 있는 삼십, 삼십, 십짜리들이 사십 딜만 받아도 다 기절해버려요. 뭐 이거는 관점의 차이입니다. 저는 뭐 레쿠자가 좀 더 편했다, 뮤츠보다는. 자, 상대 루나라한테 에너지 플레이 하고요. 상대도 알죠. 이번 턴에 사이코 드라이버 사용해버리면 더 이상 에너지가 없다는 걸. 왜냐면 뮤츠가 기절하기 때문에. 그대로 염동탄 사용해서 데미지 받고요. 사실상 지금 경기 흐름은 완전 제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박사연구 사용하고요. 망토랑 이슬 들어오네요. 아거리한테 에너지 플레이 해주고, 어, 일단 마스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볼 사용하고요. 그대로 어군스톰 사용해서 뮤츠 기절하겠습니다. 상대가 다음 턴 루나라가 나온다면 한 턴은 버틸 수 있지만 에너지가 없는 상황이라서 에너지를 달고 엔드를 하면은 그 다음 턴에 제가 그냥 바로 기절시켜버리기 때문에 상황 자체가 저한테 많이 왔죠. 음, 또 다른 뮤츠가 들어오고요. 사실상 지금 초련, 태용 이 두 장 카드만 없으면은, 아이고 마스. 이거는 에너지 기라티나하고 기라티나 특성 누르는 게 제일 이상적이죠. 어, 역시. 자, 박사 연구 사용해주고요. 어차피 앞에 있는 아거리 이엑스 기절하면 경기 끝나기 때문에, 자, 그대로 어군스톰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망토가 없는 이상은 지금 상대 필드에 있는 모든 포켓몬들이 아거리한테 전부 다 한 방에 다 기절하죠. 지금 루나라한테 에너지 한 개, 기라티나한테 에너지 두 개이기 때문에 뮤츠한테 에너지 달더라도 사이코 드라이브를 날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 리퍼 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아거리 이엑스가 뭐 기절 당할 일이 없죠. 기라티나 앞으로 나오는데 망토를 달더라도 제 패에 이미 레드가 있어서 사실상 경기는 끝났습니다. 리프를 사용해서 서포트 사용할 게 없기 때문에. 어, 다행히 초련 태용은 맞지 않았네요. 뭐 사실 조금 아슬아슬한 경기였습니다. 그대로 항복하면서 첫 번째 경기 승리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성공으로 가져가고요. 상대는 물타입입니다. 일 점 아거리가 스타트 됐고요. 어, 상대 <laughs> 이브이랑 세레비 스타트. 아, 이거 리피아 덱이네요. 저번 시즌 덱이죠. 먼저 박사연구 사용하고요. 몬스터볼이랑 레드, 몬스터볼 사용해서 기본 포켓몬을 가져오는데 일 점 아거리가 와줬네요. 일단 망토까지 달아줘서 혹시나 연속 스텝에 <laughs> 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턴 넘깁니다. 코인 두 개만 떠도 바로 기절이기 때문에 일단 코인 세 개 요구를 하는데 사실상 이브이 연속 스텝이 잘 성공 안 하긴 하거든요. 두 번째 이브이가 떨어지고요. 이브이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그대로 연속 스텝 들어오는데 한 개, 오 설마! 오우 씨. <laughs> 와, 진짜 망토 안 달았으면 바로 야거리 기절하고 시작했네요. 와, 큰일 날 뻔했네. 아, 야거리 일단 이엑스 와줬고요. 자, 야거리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바로 동료 부르기 사용하겠습니다. 어, 상대가 리피아를 진화하면 기절하긴 하는데, 아, 좀 이렇게 되면은 야거리, 야거리, 그 다음에 야거리 이엑스 이렇게 순서로 일, 일, 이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손패 물고기 네트가 있어서 한 장은 회수할 수 있거든요, 바로. 자, 포켓몬 통신. 통신 썼다는 거는 방금 넣은 카드가 세레비일 확률이 높죠. 그러면 덱이, 덱에 만약에 이브이, 이브이, 리피아, 리피아, 세레, 세레비 넣었으면 이제 리피아가 들어갔을 거예요. 음, 리피아 진화하고요. 리피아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이제 특성으로 자기한테 달겠죠. 오잉? <laughs> 세레비한테 달았네요. 그럼 이번 턴에 공격 안 와서 오, 한 턴 더 볼 수 있네요. 이러면. 이 덱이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야거리 이엑스한테 에너지 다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뭐 이슬이면은 좀 편하게 한데 뭐 손패 들어오지도 않았으니까 희한하게 이 덱 굴리면은 이슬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야거리 이엑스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그대로 턴 마치겠습니다.
야거리 이엑스가 나왔던 이유는 이제 백칠십이라는 커다란 마귀 역할을 할 수 있고, 어차피 야거리 이엑스 하나만 키우면은 이 덱은 완성이기 때문에 그냥 전략을 좀 바꿨던 겁니다. 세레비가 안 오는 이상은 리피아로는 세 번을 공격해야지 기절하기 때문에 그때 동안 제가 두 개 플레이하고 앞에 플레이해서 할 시간도 있는데 태용 맞았네요. 이러면 똑같이 일일이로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태용 뺐네요. 아, 검, 굉장히 웃긴 상황이 계속 발생하고 있네요. 자, 야거리 일 점 나가고요. 자, 물고기 네트 사용해서 야거리 회수하고 야거리 이에스한테 에너지 플레이한 뒤 야거리 내려줍니다. 뭐 사실상 저는 공짜 후퇴를 할 수 있죠. 이 점을 주는 대신. 그리고 다음 턴에 리피아 바로 기절할 수 있겠네요. 근데 또, 어, 신규 도구인 리프 망토가 달리면 백칠십, 뭐 레드까지 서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 되면 세레비한테는 리프 망토 달리면은 기절 못 시킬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솔라빔으로 이제 야거리 한 번 더 기절 당하고요. 자, 이제 참고 참았던 저희들의 공격 턴이 왔네요. 바로 물고기 네트 사용해서 야거리 가져오고요. 지금부터 이제 복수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턴 서포터는 박사연구를 사용하고요. 이슬, 이슬이 들어왔는데 좀 늦었죠. 이미 <laughs> 공격이 시작된 턴이라서 바로 백오십으로 리피아 기절시키겠습니다. 다행히 리프 망토가 안 나왔네요. 뭐 물론 덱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번 턴에 세레비가 동전 앞면 네 개, 어, 네 개가 뛰어야지 야거리를 기절하는데 그걸 못하면은 제가 이깁니다. 막 리프 망토를 지금 달아버리면은 이제 레드 각이기 때문에. 자, 에너지는 다섯 개, 코인도 다섯 번이죠. 들어왔! 한 번, 두 번, 아, 제발! 아, 씨! <laughs> 아, 또 이게 또 이래 되네. 아, 이 경기는 좀 아쉽게 코인 수로 기-, 패배하게 됐습니다. 아, 코인 한 개만 또 뒷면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참 이게 어렵네, 게임이. 자, 세 번째 게임은 후공으로 진행하고요. 상대는 악타입이네요. 야거리 이에스 스타트하고 다크기라일 수도 있죠. 어, 다크라이 스타트하고요. 벤치는, 어, 다크라이네요. 기라티나가 안 잡혔나 보네요.
자, 망토 다크라이한테 달아주고요. 어, 박사연구 사용해서 두 장까지 들어야고, 기라티나가 없나 보네요. 그대로 턴 맞추면서 주회, 일단 몬스터볼 사용해서 덱에서 야거리 하나 서치하고요. 음, 여기서는 일 점 야거리가 와줬고, 그대로 벤치에 내려주고 야거리 이엑스한테 에너지 달아줍니다. 그리고 턴 마치고요. 내린 이유는 초련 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초련 빼서 야거리가 나가서 뭐 다크라이의 특성을 당하게 되지만은 뭐 동료 부르기 해도 되고요. 음, 일단 초련은 없나 보네요. 바로 에너지 단 걸 보니. 자, 상대 박사연구 사용하고요. 기라티나가 만약에 없다면은 서로 에너지 하나씩 벌면은 제가 좀 더 빨리 달고 제가 레드로 먼저 잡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 상대 우파 그 토우덱이네요. 아, 다크기라는 줄 알았는데 속았네. 그래서 턴 마치고요. 아, 야거리 왔습니다. 바로 벤치 내려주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야거리 이엑스 그냥 드로우되면은 경기 판도 바뀌겠네요. 아, 야거, 일 점 야거리가 체력이 오십만 됐으면 딱 좋았을 건데, 이게 또 아쉽게 잉어킹하고 같은 삼십이라서 어, 일단 상대 토어까지 진화하고요. 이게 또 시라소몬 만들면 또 대형사고거든요. 참, 이 덱으로 팔 강 들어간 것도 놀랍네요. 어, 입상하신 분은. 오, 몬스터볼 이러면 왔죠? <laughs> 진짜 덱 웃기네. 바로 야거리 이엑스한테 플레이하고, 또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레드가 있어요. 참 기가 막히게. 그러면 망토까지 달아주겠습니다. 일단은 저 덱이 악타입이다 보니까 에너지 boosting 할 게 없기 때문에 뭐 이미 경기가 뒤집어졌네요. 자, 백칠십오로 바로 다크라이 기절시켜버리고요. 경기를 살려면은 토어가 나와야 되는데 토어가 에너지가 하나도 없고요. 근데 저는 뭐 다음 턴에 주해를 사용해서 회복 다 시켜버리죠. 아, 너무 늦었죠, 상대. 울퉁불퉁뱃을 토어한테 달아주고요. 그대로 토어한테 에너지 플레이하고 그대로 턴을 마치는데 제 손패에 초련이 있죠. 이리와이. <laughs> 체력들이 전부 다 야거리 이엑스 기술보다 낮아서 바로 경기 끝나버렸네요. 참 이렇게 따박따박 그냥 기본 포켓몬 한 장씩 들어있는데 백오십이라는 데미지가 나와버렸네요. 또 하필 손패 레드가 이미 있었다. 자, 상대 다크라이 앞으로 나왔고요. 그대로 경기 끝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 포인트 가져오면서 경기 승리합니다. 네, 이번에는 야거리를 알아봤습니다. 이 덱 또한 물타입 덱으로서 서포트 이슬과 주의를 사용할 수 있고, 야거리 이엑스의 체력이 높다 보니 처음에 한 채는 마귀 역할을 하고 벤치에서 야거리 이엑스를 키우면서 배틀필드에 기절한 야거리를 아이템인 물고기 네트로 다시 회수하는 전략도 생각할 수 있었네요. 현재 랭크전에서 춘추세 타입도 존재하기에 랭크에 적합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이런 덱의 타입도 있다는 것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